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텐토입니다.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 로마자 2 개업공인중개사의 세부 확인사항입니다. 중개대상물에 대해서 개업공인중개사가 직접 조사를 하거나 매도 또는 임대 의뢰인에게 관련된 자료를 받거나 또는 관리사무소 등에 직접 확인을 통해서 정보를 취합할 수 있는데, 공인중개사법 제25조 2항에 의해서 개업공인중개사는 중개대상물에 대한 확인 설명을 위해서 필요한 경우에는 매도 임대 의뢰인에게 중개대상물에 관한 자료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개업공인중개사가 서면으로 자료를 요청해서 그 받은 상태의 자료를 가지고 확인 설명하고 그 받은 서면을 확인 설명서에 첨부해서 의뢰인들에게 줌으로써 개업공인중개사의 확인 설명에 대한 의무를 완벽하게 할 수 있습니다. 구항에 있는 실제 권리관계 또는 공시되지 않은 물건의 권리사항에 대해서 어떻게 확인 설명을 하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터넷 검색창에 한국공인중개사협회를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협회 사이트가 나옵니다. 그러면 한국공인중개사협회에 들어가게 됩니다. 자, 여기 있는 내용을 확인을 하기 위해서는 회원가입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저는 회원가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로그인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자, 한국공인중개사협회에 부동산 법률이라고 되어 있는 배너창이 있는데요. 자, 부동산 법률을 검색하게 되면 이렇게 회원자료실이라고 나옵니다. 아마 회원자료실을 클릭을 하고요. 검색창에 대상, 물건, 상태 요구라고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세 가지가 뜹니다. 주거용, 비주거용, 토지라고 해서 매도 의뢰인이나 임대 의뢰인에게 이 문서를 줘서 여기 체크를 하도록 해서 그 체크된 내용과 개업공인중개사가 직접 중개대상물을 확인하거나 또는 관리사무소 등을 통해서 확인한 사항을 가지고 확인설명서에 기재를 하시고 확인 설명을 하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여기 있는 주거용에 되어 있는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서를 하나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대상 물건에 대한 자료 요구사항에서 주거용이라고 이렇게 뜨죠. 여기 보시면 실제 권리관계 또는 공시되지 않은 물건의 권리사항이라고 나타나게 되는데, 이게 저희가 오늘 학습해볼 구항에 있는 거죠. 확인설명서 구항에 나와 있는 내용을, 여기에 있는 내용을 매도 의뢰인 또는 임대 의뢰인이 기재한 내용을 가지고 확인설명서를 작성을 하고 우리가 확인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확인설명서 로마자 2번 개업공인중개사의 세부 확인사항의 구항, 실제 권리관계 또는 공시되지 않은 물건의 권리사항이라고 해서 우리가 바로 의뢰인에게 제시해서 우리가 받는 문서, 여기에 나와 있죠. 여기 보니까 법정지상권, 유치권, 그리고 부착된 조각물 및 정원수, 임대차 관계, 저당권에 관한 채권 최고액, 경공매 등의 특이사항이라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의뢰인에게 이렇게 작성해서 받은 문서를 기초로 해서 고지한 실제 권리관계에 관한 사항을 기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법정지상권, 유치권, 그리고 임대차 관계, 이 내용은 우리가 미공시 권리라고 해서 등기부에 나와 있지 않은 사항이기 때문에 여기 기록된 내용을 기초로 해서 권리를 취득하는 의뢰인에게 설명을 하게 되실 거고, 그리고 토지에 부착된 조각물 및 정원수 같은 경우, 매매 같은 경우 나중에 이 부분에 대한 소유권의 분쟁이 휩싸일 수 있기 때문에 거래를 하실 때 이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매매에 포함되는지 매매에서 별도가 되는지에 대한 얘기를 정확하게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건축법 시행령 별표 1 제2호의 공동주택 중에서 분양을 목적으로 건축되었으나 분양되지 않아서 보존 등기만 마쳐져 있는 공동주택에 대해서 임대차 계약을 알선하는 경우 이를 임차인에게 확인 설명하셔야 되고, 그리고 임차인에 대한 이 사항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설명을 하시고, 그리고 저당권에 대한 채권 최고액의 내용, 그리고 경매, 공매 등의 특이한 사항이 있는지에 대한 내용도 여러분이 확인 설명하시는데, 그 부동산의 임차인이 한 명 있는 경우 같은 경우 간단하게 이렇게 기재가 될 겁니다. 근데 임차인이 여러 명이 있게 되면 별도의 문서가 필요하게 되는데, 그 별도의 문서가 뭐냐면 바로 선순위 임대차 확인서라는 문서입니다. 좀 전에 저희가 들어왔던 한국공인중개사협회 회원자료실에 들어와서 부동산 선순위 임대차라고 검색을 하게 되면 선순위 임대차 내역 확인서라는 문서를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임차인이 여러 명이면 선순위 임대차 내역 확인서를 여러분이 받아서 여기 나와 있는 내용을 직접 여러분들이 확인설명서에 기재를 하시게 될 건데, 문제는 칸이 작아서 여기 다 기재가 되지 않는다는 부분이 생기죠. 그래서 이 칸에 기재가 다 되지 않으니까 좀 전에 봤던 부동산 선순위 임차인에 대한 내역을 여기 받으셔서 간인을 해서 여러분들이 첨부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다 기재가 되지 않으니까 별지문서 첨부라고 하고 간인을 하시면 되고, 임차인이 한 명밖에 없으면 보는 바와 같이 간단하게 여기 기재를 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장기 수선 충당금이라고 해서 그 부동산을 수선하기 위해서 모아둔 돈이 있는데 부동산에 대한 매매 거래 등이 일어나게 되면 이 수선 충당금을 어떻게 정산할 건지에 대한 부분도 짚어주셔야 되는데, 그 내용이 이렇게 매도인이 정산을 한다라는 식으로 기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부동산에 부착된 물건이라고 하면서 앞부분에 있어서 정원수, 정원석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이것 말고 이제 벽에 부착되어 있는 그러한 이동 가능한 장식 가구, 미술품, 그리고 고가의 샹들리에 등의 전등 등이 있으면 이러한 것도 매매에 포함되는지 포함되지 않는지를 세부적으로 여기 기재를 해주셔야만 나중에 분쟁에 휩싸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구항에 나와 있는 내용을 기재하기 위해서 매도 의뢰인, 임대 의뢰인에게 상태 요구서를 줘서 기재해서 그걸 받아서 개업공인중개사가 실제 확인하고 조사해서 기재한다고 했는데, 개업공인중개사가 권리를 이전하고자 하는 매도 임대 의뢰인에게 상태 요구서를 작성해서 달라고 했는데 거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거부하는 경우가 있으면 명확하게 해당 칸에다가 상태 요구를 하였으나 상태 요구서를 제출하지 않았다, 거부하였다는 내용을 명확하게 여기 기재를 해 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분쟁이 생겼을 때 그 분쟁에 대한 해결책이 뭐냐면 개업공인중개사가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의 한계치가 있기 때문에 그 한계치를 벗어난 부분에 있어서 권리 이전 의뢰인이 협조하지 않아서 발생한 문제에 대해서는 개업공인중개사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일부 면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개업공인중개사가 자기 방어를 가장 잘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상태 자료 요구서를 받아서 그 내용을 바탕으로 기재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주지 않았으면 거부한 내용을 기재하는 것이 바로 자기 방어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개업공인중개사의 세부 확인사항 9항 실제권리관계 또는 공시되지 않은 물건의 권리사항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